자, 팟빵 댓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팟빵 댓글입니다. 유광택님 남기셨습니다. 여검사의 매력은 평소에 속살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상체에 딱 달라붙는 갑옷이나 옷을 입은 상태에서 여검사의 신체 굴곡이 완벽하게 보여진다는 것이죠. 전투 중 갑옷이 부서지는 연출도 좋습니다. 하체 부분은 상체보다 얇게 입어 다리를 강조하는 겁니다. 그리고 무기는 레이피드처럼 작은 무기보다 본인 몸집만한 큰 대검을 휘두르는 갯모에까지 있다면 검, 금상첨화. 페이트 세이버, 궤적의 라우라, 오렐리아, 아리안 로드가 제가 생각하는 여검사입니다. 형님들과 여자 캐릭터로 토로날라를 기다리며 잘 듣고 갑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남기셨습니다. 어, 요거는 취향이죠.
네.
음, 난 여검사는 별로 안 좋아해.
취향입니다.
저렇게.
개인적으로, 아니, 개인적으로는 저 취향보다 저는 좀 동양적인 게 좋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좀, 좀, 얇, 가늘고 이러면서 빠른 스피드를 갖는 그런, 어, 그런 걸 좋아하지.
음. 그치, 그런 거. 이게 소아온에서 나오는 그 아스나, 이런 스타일.
음. 그렇지, 아스나 같은 스타일. 어.
네, 요런 스타일. 저는 그쪽 취향이거든요.
어, 레, 레이, 레이피어 같은 거 이렇게 하고, 그런 애들을 좋아하지.
그래서, 음.
크레오모아 그 애니메이션 있잖아. 검 큰 거 들고 막, 어, 그런 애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 클레이모, 이렇게.
어.
아니면 서양식 타입이나, 아니, 동양식 타입으로 아까 그, 아, 여, 여기에서 걔, 아, 이름 기억이 안 나네. 그 저게, 은발머리 걔 이름 뭐지?
아우라?
검성, 어쨌든.
음. 하여튼 검성, 어, 아우라, 아우라.
아우라, 아우라 맞나 보다. 어, 검성 걔나, 이번에 저, 누구야, 저기, 뭐, 어디야, 제노블레이드에서 나오는 걔도.
어.
아, 그, 그, 은, 은백, 은백의 뭐, 에스엘, 에스엘, 에스엘 같은 그런 스타일.
에스엘, 엑스엘, 엑스엘, 엑스엘. 음, 음.
아, 너무 좋아, 그런 거.
그치. 음. 걔도 나쁘지 않죠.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쵸.
음.
그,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노미하고 저, 제가 이거 뭐 노출이 많다고 좋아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저 무슨 노출, 우리 노출 별로 얘기 안 했어요.
지금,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캐릭터들 노출 별로 없습니다.
음. 맞아요. 음.
노출이 있어서 좋은 게 아니고 그 정말 매력적인 캐릭터로서 매력적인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나는 좀 현실적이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음,
현실적인 거를 자꾸 왜곡시키잖아.
그치, 현실적으로.
중력을 반하고, 그 다음에 안개는 투명이지 안개는 하얀색으로 안 보이는 게 아니에요.
그치,
자꾸 안개는 안 보여야 되고 중력 무시하고 뭐 이런 게 이러니까 그러는 거지.
그치, 음, 그치. 여러분 자꾸 이거 왜곡 보도하고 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어, 안 돼요. 어.
네. 자, 허시다님 남기셨습니다. 최근에 겜덕비상을 알게 되어 제가 재밌게 했던 게임들에 대해 어떤 이야기들을 하신지 궁금해서 몇 년 전 방송분 골라 듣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 게임사들이 콘솔 게임에 도전하고 있는데 그에 대한 감상도 듣고 싶습니다. 제노블레이드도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라고 남기셨습니다. 일단 뭐, 네, 지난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최근에 한국 게임사들, 특, 우리가 한국 게임사에서 나온 게임들은, 콘솔 게임들은 가급적이면 조금 다루려고 하는 편이에요.
네. 네.
근데 해보고 나서 아 이거 다루긴 좀 그렇다, 이건 해봐야 욕밖에 안 하겠다 싶으면 안 다루긴 하는데 어, 괜찮은 게임들 나오면 많이 다루는 편이고요.
뭐, 실제로 저희가 그 라인 게임에서 나왔던 그, 저 뭐, 아, 베리드 스타즈 같은 경우는, 어, 플레이를 하면서 실망했던 부분을 굉장히 많이 언급을 했었죠, 사실은.
아마 베리드 스타즈. 음.
유아이 유엑스 부분이라든지, 뭐, 이거 콘솔 안 해본 애들이 만든 것 같다, 유아이 유엑스를.
음. 음.
말하면서 지금 굉장히 저희가 쓴소리를 좀 많이 했었고, 근데, 어, 약간 저런 생각을 해요.
그쵸.
그러니까 콘솔 게임의 첫 도전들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음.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거든요, 사실.
그치.
그쵸.
음.
음.
점점 그러면서 발전해서 우리나라도 언젠간 진짜 괜찮은 게임이 나오겠지. 그렇게 해서 이번에 보여진 게 피해 거짓이고.
음.
그러니까 그런 류의 게임들도 이제 우리나라도 만들 수 있다.
음.
그쵸.
우리가 뭐 맨날 리니지나 막 이런 것만 만드는 거 아니다, 우리나라도.
음.
그런 모습들을 좀 많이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싶어서 저희, 다 저희 엠씨들은 한국 게임 개발사들이 콘솔 게임에 도전하는 거를 굉장히 좀 환영하는 편이긴 합니다.
그쵸.
네.
근데 대신에 그런 건 있죠. 한국 게임이니까 좀 구려도 칭찬해줘야지.
어, 빨아줘야지.
이런 건 없습니다.
이런 건 없습니다.
그러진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심형래 디월 같은 거 그거 한국 게임이라고 국뽕 차가지고 그거 엄청 잘
음.
음,
만든 명작이에요. 우린 그런 거 안 해요.
음,
그냥 저 스토리 개발 세발이고 진짜 도대체 뭐 개연성 일도 없고 그런 거는 욕할 건 욕합니다.
음.
욕할 건 욕하고 냉정하게.
그렇게 또 혼나봐야
그치.
그치, 그치. 음.
이제 더 좋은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죠.
그쵸.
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야지. 대신 광고는 다릅니다.
아, 그쵸.
아, 근데 저희는 광고 때도 쓴소리는 약간 하는 편이긴 합니다.
그렇죠.
네.
약간 하죠.
<laughs> 어, 약간 하는 편이긴 합니다.
<laughs> 네. 야, 약간.
네, 약,
광고마저도.
네.
어, 약간 하는데, 당연히 입금되고 나면, 아, 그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예.
입금되고 나면 말이 달라지는 거지.
어, 그건, 그건
그럼 뭐,
음.
당연한 거지. 입금이
음.
그치.
됐는데.
그럴 수, 그리고 우리가 없는 장점을 억지로 얘기하진 않아요.
음. 음.
그치.
그러니까 그 게임의 장점, 어떤 부분이 이제 포인트가 될 수 있는지, 마케팅 포인트가 되고, 재미 포인트가 될 수 있는지를 확실하게 찝어가지고 얘기하는 것 뿐이지,
그렇지.
왜냐면 그 게임을 처음부터 끝까지 했는데 그 장점을 못 느끼는 분들도 있단 말이지.
거, 거짓말은 안 합니다. 음.
음.
그치.
그래서 이런 장점도 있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어, 있다.
요 부분을 보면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들이 좀 있다.
그, 그런
그럼.
어.
건 되게 중요하게 저희가 언급하는 것 뿐입니다.
그치. 우리가, 야, 여의 궤적에서 출렁하는 부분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게 포인트거든.
그래서 걔네들이 지금 팔콘이 우리 방송 진짜 계속 들어요. 뭐 나올 때 모르시, 여러분들이 모르셔 그렇지, 팔콘이 저희 진짜, 와, 저희 말대로 되고 있어요, 진짜 팔콘이.
그치. 그쵸. 아, 우리 말대로 따라하니까 지금 점점 게임들이 좋아지고 있잖아.
음. 음. 좋아지고 있다니까요.
발전되고 있잖아.
네.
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많은 후원 부탁드리고 많은 광고, 광고주분, 게임사에서 광고주 이만큼 들었으면 좀 광고할 때가 됐는데.
아, 요새 광고 너무 안 했어, 우리.
우리가 너무 많이 얘기해서 그래.
아, 그렇구나. 누구가 너무 싸게 해줬구나.
어.
음.
어, 우리가 너무, 그러니까 광고비를 안 받고도 이렇게 우리가 게임을 열심히 얘기를 하는데,
아, 이제 슬슬 좀 이제 받을 때가 됐, 좀 팅굴 때가 됐네.
어. 어, 이제 좀 깔 건 진짜 지금 과감하게 까고 우리가 지금 가격
이제, 아, 이제 왜,
그럼 다음부터는 우리
까고 막 이런 거 해야 돼.
어,
뉴스까지만 하고 안 하, 하지 말자.
아니야, 아니야.
그런데 말입니다. 하지 말자.
그, 그렇게 하지 말고, 그런데 말입니다. 해서 무조건 까는 거야.
아, 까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도 까야겠다, 그럼. 오늘도 까, 까는 걸로 하겠습니다.
응.
오늘도 열심히 까고, 이래도 입금 안 해? 아, 독하다, 독해. <laughs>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다음 무스코님 남기셨습니다. 연출 작법 중 기본적인 것에 권총이 등장하면, 이게 뭐라고 된 거죠?
발사, 발사.
발사되어, 뭐야, 뭐야, 이거.
그러니까 발사되어야 한다.
이거 내, 내 건, 아, 발사되어 야한다. 아, 야한이라서.
어.
아, 나 진짜 필터링 진짜, 씨. 자, 권총이 등장하면 발사되어야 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샤워에 대한 언급이 있었다면 샤워씬이 나와야 합니다.
맞아.
그게 없었다면 연출적으로 잘못된 부분이라고 봅니다.
응.
이게 정답이죠.
그치.
이게 정답이란 말이야.
야, 영화에서, 영화에서, 야, 나 샤워하고 올게.
이 당연한 거를, 음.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이 돼. 말이 돼? 그 대사를 하지 말던가.
그치, 말이 안 되지. 그럼, 음.
그건 아니야. 그건 예술적인 그런 연출이 잘못된 거죠.
그렇죠.
음.
샤워를 하겠다고 했는데 샤워씬이 없다. 말이 안 되는 거. 그러면 샤워한다는 말을 하지 말든가. 아, 나 잠깐 쉬러 갈게.
그치.
이렇게 얘기했으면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안 해요. 분명히, 아, 옷이 이제 땀도 많이 흘리고 해서 냄새도 많이 나고 이제 샤워하고 싶어. 이 밖에서 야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아, 빨리 가서 씻고 싶어. 아, 온천하고 싶어. 이 동네에는 온천, 좋은 온천이 있다던데. 아, 그래, 잘 됐네. 우리 샤워하러 가자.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지가 지 입으로 얘기해서 우리가 뭐 찔렀나 시켰나?
그게 되게
아니야.
이게, 그, 네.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냄새도 나고, 우린 냄새를 못 맡잖아.
음.
게임이니까.
그치.
근데 냄새라는 게 궁금해지잖아. 그럼 어디가 더러워서 어느, 어떤 냄새가 날지도 궁금하단 말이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그, 권총이 등장하면 반드시 발사되어야 한다.
그치.
이게 이제, 저도 이거, 이 말을 듣고 이제 좀 찾아봤더니, 러시아의 극작가가 한 말이에요.
음.
채, 채, 체홉이라는 사람이 한 말이에요.
음.
연출을 할 때 권총이 등장하면 무조건 한번 발사가 되어야 한다.
음. 음. 그치.
어, 그러니까 등장하는 물건은 모든 것이 다 의미가 있다.
음.
어, 라는 의미로 이제 쓰신 말이고,
그러니까.
그렇지.
그거에 반대되는 게 또 있어요. 히치콕의 맥거핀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고, 고 이론은 등장하는 게 다 막 중요할 것 같지만 아무 의미 없는 것도 또 많다.
야, 이거는 의미가 있는 내용이야.
그거는 등장했을 때 얘기잖아.
어?
너
어.
그러니까 뭔가, 뭔가 중요하고 막 그럴듯한 장치 같지만 아무것도 아니게 지나간 걸 수도 있다.
얘기는 아니 아니 그 제아두목 너 얘기는 뭐가 나와야 되잖아. 쉽게 말해서 샤워신이 나왔어. 근데 그게 중요하지 않았어. 그건 상관없다니까?
어.
그럼.
그건 나왔잖아. 너가 얘기하는 건 이미 나온 걸 갖고 얘기하는 거잖아.
응.
어.
근데 이건 나오지가 않았단 말이야. 나오지 않은 거를 왜 나오지 않겠냐고. 저 앞에 샤워 얘기를 했어.
아무 의미 없는 그냥 말이었으니까 샤워해야지.
야, 내가 얘기했잖아. 지난주,
그게 의미가 없는 말이 아니라니까. 이 너 게임을 안 해봐서 그래.
그래. 야, 지난주에 얘기했잖아. 이거 왜 샤워신이 안 나왔냐. 횡령했다니까. 이거 횡령. 분명히 넣기로 해놓고 그 샤워신 부분 제작 안 한 거야. 이거 횡령이야, 횡령. 자, 빨리 신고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누구 고소 좀 해주시고요. 자, 이거 법, 법적으로 해야 됩니다. 검사 출동하고 특검 해야 돼, 특검. 자, 그렇습니다.
아,
자, 쿠로사기님 남기셨습니다.
다음 주는 방송할 때 꼭 술을 갖고 와야겠어.
<laughs>
어, 내가 미리 준비를 해놓고 내가.
자, 쿠로사, 아, 다, 다음 주에 이런 얘기 안 해. 걱정 마. 자, 쿠로사기님 남기셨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아제트님께 잘 어울릴 만한 노래는 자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에는 망 사용료에 대한 이야기가 필요하다고 보는데 어떠신지요? 트위치발 최대 화질 칠백이십 피 고정은 좀 아닌 것 같다 생각하네요. 국내 회사가 내고 있으니 외국 회사도 내야 한다는 논리는 맞지 않아 보입니다. 둘 다 안 내는 게 맞는 것 아닌가요? 이번엔 민주당이나 국힘이나 둘 다 욕먹어야죠. 통신사에게 돈 드셨으니 철저하게 조사해야, 조사해야 될, 할 듯. 쓰리엠씨 분들은 고견은 어떠신지요? 라고 남기셨는데,
이건 저희가 아까 오프닝 전에 얘기를 좀 했습니다.
음, 오프닝 전에 이미, 네, 이미 얘기했기 때문에 뭐 짧게만 얘기하면요.
네.
사실은 양쪽 입장이 다 이해는 가요.
아,
그러니까 국내 통신사 입장도 대강 이해는 가고, 트위치든 유튜브든 넷플릭스든 음, 씨피들의 그 생각도 이해는 갑니다.
아, 씨피들.
그 입장도 당연히 이해가 가요.
음.
왜 우리가 이걸 돈을 따로 내야 되지? 사실 어느 정도 이중과금의 부분도 있기 때문에 본인들이 서버 투자하는 부분도 있고 한데 이 망사용료까지 따로 내야 되나 하는 부분도 있긴 있고, 그러니까 어느 부분에서 어디까지를 자기들이 관리하냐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차이가 있긴 한데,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트위, 트위치에서 칠백이십 피로 내린 거는 문제가 있다고 봐요.
음. 그렇죠. 음.
트위치 쪽의 문제가.
음.
이건 사실은 소비자들을 좀 볼모 삼은 거거든요.
그렇죠.
약간 좀 시위하는 거예요.
깡패질 한 거예요, 깡패질. 결국에는 트위치가.
음, 약간 양아치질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로 해서 약간 자기들한테 유리한 여론을 만들고 싶은 부분이 있는 건데 요거는 좀 안 좋은 거라고 봅니다.
음. 음.
자, 어쨌든 요거는 아까 앞에 오프닝에서 유-, 얘기를 좀 충분히 했기 때문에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어, 유튜브로 오프닝 부분 앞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팟빵 댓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밴드 리뷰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인성님께서, 어, 일 등! 전 오늘도, 아, 올해도 아피오스, 인디언 감자죠? 네, 이거 키우고 있습니다. 시월 한 달 동안 공룡 엑스포 농특산물 직거래 장터에 참여, 참석 예정이며 이래저래 바쁘게 보내고 있습니다. 늦게 청취하고 있지만 항상 응원합니다. 라고 얘기해 주셨고요.
네.
이분이 고성에 계시잖아요.
음.
고성이 이제 공룡 축제가 또 유명하니까 네, 이런 거 하시나 보네요.
자, 니케이님께서 유튜브 멤버십으로 이번 화 멤, 분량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무려 네 시간 사십사 분 삼십구 초! 초, 초반에 정치 얘기와 아이스크림 얘기부터 시작해서 제노블레이드 쓰리에서는 안개씬이 총 네 번이 언급이 되는데 노우미님이랑 아제트님이 연합전선을 펼칠 때마다 제아동님의 현타 오는 표정이. 제노블레이드 원, 투도 중도 탈락했는데 제노블레이드 쓰리도 한번 도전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남겨주셨고요.
아, 제노블레이드 원, 투 중도 탈락했어도 제노블레이드 쓰리는 재밌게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럴 수도 있죠, 당연히.
네, 네, 게임 재밌어요.
네. 네.
음.
자, 메리메리님께서, 아, 일하면서 듣는데 이번에 엄청 길어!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연출 도돌이표였군요. 내용, 숭하다, 숭해. 게임할 때 출렁이든 덜렁이든 별로 신경 안 쓰는 편이라 저게 저렇게까지 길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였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까지 끝나지 않는 이야기. 그게 보이면 시민은 어쩌나요? 일하면서 어, 이런 거 듣고 있어도 되나? 살짝 눈치가 보이는 하루였습니다. 라고.
아니, 우리가 그걸 보여달라, 우리가 보여달라는 게 뭐 많이 보여달라는 게 아니잖아.
아, 이제, 잠, 잠시만요.
이게, 음, 아니야.
시작하시는 거예요, 또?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 시작하는 거 아니야.
술 갖고 올게요.
아니, 아니, 데, 댓글
아니, 이거,
아니, 나 진짜 술 갖고 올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
어,
댓글에 대한.
야, 야, 더, 댓글에 대해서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댓글에 대해서.
얘기, 얘기 딱 일 분만 하고 있어. 나 술 갖고 올게. 어, 하고 있어? 아, 그러니까 하고 있어. 어.
야, 들어, 잘 들어, 잘 들어, 너도. 아, 저 어디로 도망가는 거야. 아니, 이게 저희가 말씀드릴게요. 다 보여달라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
그러니까 너무 비과학적인, 비현실적인 부분을 없애는 거지. 안개가 있는데 불투명이 되면 말이 안 되잖아요.
안 되지.
반투명이, 반투명이 기본이고요.
반투명이어야 되지.
그리고 이게,
그러면 뒤에 비춰야 될 거 아니야. 그 곡선과 그 몸매의 그 선이 보여. 선만 보이라고.
그치.
누가 그 안에 뭐 다 디테일하게 막 그거 다 보겠다.
그치. 아니, 그리고 뭐 또 보인다고 할 때, 사실 우리나라 심의 기준으로 할 때, 가슴 정도는 보여도 돼.
아니잖아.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중요한 부분 이렇게 가리고 적당하게 이렇게 그런 거 꽤 많단 말이에요.
그렇지.
얼마나 많아요.
게임은 여기 중요한 부위만 안개가 껴 있어. 중요한 그 뭐, 아, 차라리 그렇게 하라고.
그치.
그런데 다, 다 가라, 다 안 보인다니까, 다?
아예 안 보여. 아예, 아예. 야, 그 저런 게 어딨어. 말이 안 되는 거지. 샤워씬인데. 아, 그럴 거면 샤워씬을 왜 넣은 거야? 네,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술, 술 뭐 갖고 오셨어요?
저, 저, 윙구님이 주신 거.
아, 보여줘
어,
아, 그렇군요.
보세요, 이렇게.
조니 워커 레드라벨.
아, 그러니까 어느, 어느 양 좀 보게요.
이건 근데, 아, 이거 얼마 안 마셨어요. 이거, 어차피 이거는, 야, 이거 막 다이렉트로 때려 먹는 술이 아니고, 하이볼에서 먹는 술이라서, 이거는 그렇게
음.
지금 다이렉트로 때려 먹었잖아요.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은 다이렉트로 때려 먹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때려 먹겠냐, 내가, 씨발.
<laughs> 어, 다음 댓글 읽어봐.
자, 빨리 다음 댓글 읽어주세요.
그 다음 또 얘기해주게.
네. 캐스틸릴님께서, 노우미님 코로나 지원금 신청하셨나요? 다자녀 가구는 다 더 지원해줘도 모자랄 판에 가구당 최대 십오만 원 지원이더군요.
음.
그래도 꼭 신청해서 받으시길 바랍니다.
음, 음.
이제 시월인데 가스 전기요금 오르고 환율도 계속 오르고 있고 물가는 정말 미쳐 날뛰는 것 같습니다. 기름값 걱정 없이 차량 운전할 수 있는 게임 세상 속에서 잠시나마 위안 삼고 가네요. 라고 하시는데 지금 환율이 진짜 미치긴 했죠.
환율도 오르고 변동금리, 금리도 엄청 오르고 지금 장난 아닙니다.
그렇죠. 이게 지금
그치.
음.
환율이 천사백 얼마, 제가 마지막으로 본 게 천사백이십칠 원인가까지 봤거든요, 제가.
지금 천, 천사백삼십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음.
음.
그러니까 요새 그, 저, 저 회사에서 이제 그 오라클 때문에 자격증 시험을 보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기초라, 클라우드 기초라서 저는 무료인데 저희 기술진은 한 번 볼 때마다 삼십만 원 이상씩이 들어요.
음.
그 시험을 볼 때마다. 근데 얘가 한 번 봤을, 처음 봤을 때 삼십삼만 원을 냈단 말이야. 근데 한 번 떨어졌어. 다음번에 시험을 신청했는데 <laughs> 삼십팔만 원을 내는 거야. 그 중에 환율이 뛰어가지고, 그 와, 와중에.
아.
그럴 수 있지. 음.
와, 진짜 환율 지금 좀 심각합니다, 이거.
아, 그리고 아, 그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음. 어, 환율이 이게 사실 저희 부모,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한동안 해외여행을 못 갔잖아요.
네.
음.
그래서 이번에 그 다음 달인가 다다음 달쯤에 아버님이 이제 여행 가실 거라고 해서 보통 여행 가시면 부모님한테 용돈으로 이렇게 달러 같은 거 좀 챙겨드리잖아요.
그렇죠. 달러 뭐, 뭐 몇, 몇백 달러씩 드리고 하잖아요.
그치, 이렇게 좀 챙겨드리고 하- 그치.
아버지 이거 가서 쓰세요. 이러면서.
그리고 사실 우리가 여행 가더라도 여행 가, 갔다 오고 나면 좀 이제 돈이 남으니까 그래서 보통 이제 집에 엔화나 뭐 자주 가는 곳들 싱가포르 달러라든지 유로 달, 유로나 달러 같은 거 조금씩 남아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예전 같았으면은 그냥 뭐 편안하게 드렸는데 요즘은 환율로 계산하니까 아씨 이거 좀 센.
<laughs> 지금, 어, 은행에서 근무하시는 우리 윙구님께서 이거 우리나라 한은 기준금리 올리기 전까지는 환율 계속 올라갈 겁니다.
그렇지.
어, 달러 강세는 막지는 못해도 최소한 지연은 시켜야 되는데 정부가 일을 안 해요.
음.
라고.
음.
이게 사실 되게 어려운 부분인 게 환율을 올라가는 걸 잡으려면 결국은 금리, 우리나라 금리를 올려야 되거든요.
음.
어, 제가 일 년 단위로 변동금리, 이제 아파트 담보대출이 일 년 단위로 변동금리인데, 노우미한테는 그때 이제 이걸 사진을 보내주는데, 작년하고 올해 비해서 딱 지금 이자가 두 배가 올랐어요.
음. 음.
음.
이율이, 작년에 이율이, 몇 프로였더라? 한 삼 퍼센트가 조금 안 됐거든요.
그죠. 삼 퍼센트 좀 안 됐어 그때 당시에.
어, 한 이 점 팔 퍼센트 정도쯤 됐었는데, 이번에 바뀐 게 오 점 오 퍼센트인가 오 점 육 퍼센트인가로 오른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일 년 사이에 진짜 딱 두 배가 오른 거야. 앞으로 더 오르겠지.
음, 지금 좀 심각하긴 하죠.
음, 그러니까, 야, 이게 이자, 그러니까 뭐 액수, 전체 액수가 얼마 안 되면 그나마 좀 괜찮은데, 이게 아파트 담보대출이다 보니까 저는 이제 대출액이 많아서 이거 이자 내는 게 진짜 부담스러운 거야.
음. 어, 그럼요. 네.
음.
아, 큰일이에요, 사실.
그리고 코로나 지원금은 전 신청 안 했어요. 왜 안 했냐면
음.
그 제가 회사를 다니니까 회사에서 유급 휴가를 주려면 저걸 받으면 안 돼요.
음. 아, 지원금.
정부 지원금을 받으면 안 돼요.
아, 그치.
그래서 회사의 월급을 <laughs> 월급이 정상적으로 나오려면 그 신청하면 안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안 받았어요. 그리고 안 받, 저는 안 받는 게 나아요.
아.
저거 무슨 뭐 최대 십오만 원인데 그거 못
해봐야 얼마 안 주니까.
아, 그리고 저 막 동사무소 가야 되고 존나 귀찮아요.
들어봤습니까? 음. 그래갖고 나 그냥 그거 안 받겠다는 조건 하에 회사에서 그냥 유급휴가로 했는데 그게 서약서를 써야 돼요.
음.
난 안 받겠다라는 거.
음.
국가지원금 안 받겠다라는 그걸 확인서를 써야 돼.
아, 요새 또 서약서도 써야 돼?
어, 확인서를 써줘야 돼. 그래서 그거를 신고해야지 나라에서 회사한테 지원금을 줘.
음. 음.
음,
음. 그렇게 돼 있더라고. 음.
그렇습니다. 자, 에스피님께서 봐야 할 거 아니야? 보여줘야 할 거 아니야? 확인해야 할 거 아니야? 아쉬운 혼욕, 목욕, 무빙. 만 기억에 남네요. 라고.
네, 정확하게 들으셨습니다.
음.
네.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하니까. 음.
음.
네. 아, 또 하실까봐. <laughs> 네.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안 하는데 왜 또 긁어 또.
네. 아니, 아니, 그냥 뭐 하시, 하실 건가 해서 뭐 좀
아니, 안
어, 아니, 아니.
뭐,
안 한다니까?
한다니까. 아니,
어,
네. 알겠습니다.
에스피님이 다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굳이 그거 말씀하실 필요가 있어.
우리가 시동도 안 걸었는데 왜 너는, 씨, 브레이크를 잡으려고 그래.
자.
음.
음.
차도, 이 차가 미쳐가지고, 난 엑셀 안 밟았는데 튀어갈 것 같으면 브레이크부터 밟고 시작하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laughs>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차 얘기하니까 갑자기 생각난다.
네.
아, 저 차 환율 때문에 나 이번 수리비 말도 안 되겠다.
얼마, 얼마 나왔대? 천만 원?
지금 천만 원쯤 나올 것 같아, 대략.
네.
지금 현재까지 들어간 게 육백만 원인데, 이제 그 뒤에 추가로 들어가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하, 네, 머리 아픕니다.
그렇습니다. 자, 디드오프님께서 이번 방송 두목님 심리 상태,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나. 네, 이렇게 남겨주셨고요.
자, 노래 불러주시죠.
아, 안 돼요. 아, 이거 아무 데서나 노래 부르는 거 아닙니다. 저는 어, 반주 없으면 노래하지 않기 때문에. 네.
지랄을 한다, 씨.
자, 쿠로사기님께서 어, 벌써 시월이네요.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석 달 남았습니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세요. 근데 이번 방송에서 기억에 남는 건 두목님의 지친 표정이네요. 뭔가 노우미님, 마제트님의 열변에 말이죠. 어, 남자의 본능이라 생각하시고 참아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무슨 주제일지 심히 궁금하네요. 라고 남겨주셨고요. 네.
아니, 다른 분들 왜 이렇게 제아두목이 지쳤다고요? 사실 지난주에 방송 끝나고 나서 제가 네 시간 동안 얘기하다 보니까 끝나고 나서 지쳐가지고 저 쓰러졌어요, 거의.
쟤, 어, 지쳤어, 쟤. 쓰러졌어.
음.
보통은 우리 방송 끝나고 나면은 롤 한 판씩
롤 하거든요.
너라고.
하는데 지난주는 롤도 못했어요.
어, 롤 안 하더라고요.
어, 맞, 쟤 쓰러졌어, 쟤 쓰러졌어.
끝나고 나서 쓰러, 그냥 쓰러져가지고.
네.
어이, 내가 지쳤지. 노미, 제아두목이 왜 지칩니까, 여러분?
나는 저거를 이해 못하는 제아두목이 이해가 안 돼가지고 잠을 설쳤어요.
그쵸. 아, 좀 그렇지.
왜 저걸 이해 못하지? 이러고.
그러니까. 아, 진짜.
그렇습니다.
아니, 그, 아, 알겠습니다. 네. 아, 이거 또 많이 길어질까봐, 아우, 씨발, 큰일 날 뻔했네. 네, 밴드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유튜브 댓글 읽어드리겠습니다. 석인님께서 작년에 테일즈가 올해는 제노블레이드가 제이알피지의 갈증을 달래주었네요. 허나 문제는 엔딩 후에 제이알피지가 살짝 질려버렸어요. 너무 길어. 라고 남겨주셨고요.
음,
길긴 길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그, 요, 요즘 제이알피지들이 좀 플레이 타임이 좀 길긴 하죠, 사실은. 네.
저 사실 조금만 조절하거나 아니면 그, 그 완급 조절이 좀 있으면 좋겠는데 좀 진짜 끝나고 나면은 그러니까 보통 한 오십 시간 넘어 넘어가면 아 그냥 빨리 엔딩이나 좀 봤으면 좋겠다는 그 느낌이 와.
그치. 음, 지쳐.
그렇죠.
좀 지쳐서.
지치죠, 좀 사람이. 그러니까.
음,
이게 재미있다 없다의 수준이 아니고, 그러니까 재미는 있는데 지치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좀 많이 오죠. 네.
그치.
그 다음에, 어, 정길송님께서 안녕하세요. 롤 플레이 트라우마를 젠지팀 응원으로 극복하고 있는 한옥 남평 송길입니다. 와이프 임신 초기에 댓글을 남겼었는데 벌써 예정일이 십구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우, 다 됐군요.
그렇죠. 네.
음,
와이프는 그동안 롤에 대한 그리움과 두려움, 애증의 여러 감정을 젠지팀을 응원하면서 해소하고 있습니다. 현장도 방문하였고 치어풀 응원 장면이 방송에도 나왔습니다.
어? 네.
어, 이, 이번에 엘씨케이 우승도 하였고 롤드컵도 진출하여서 약간이나마 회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아마 롤드컵 본선 경기는 산후조리원에서 보게 되지 않을까 싶, 싶은데 젠지팀이 좋은 성적을 거둬 이번 기회에 롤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을, 안 좋은 기억을 모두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어, 이게 큰일이네요.
그러게요.
젠지 팬이신데, 어, 저희 팀은, 어우,
네, 그쵸.
그, 그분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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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이 또 티원 극렬 팬이시라.
T, 네, T모님, 네.
<laughs>
네, 아직 남았습니다.
음,
어, 와이프 출산 후 롤덕비상 참가를 기도해 보겠습니다.
네.
그때는 다시 한번 배려와 포용의 미덕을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어, 요새 너무 정신이 없어서 늦었습니다. 늦게나마 롤덕비상 우승팀 축하드리며 작은 선물 보내기로 했었는데 너무 늦어서 죄송합니다. 피규어 선물을 어떻게 전달해드려야 할지 방법을 알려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롤덕비상 계속 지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셨는데 어, 이 밴드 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기 제아두목한테 바로 밴드에서 채팅 보낼 수 있어요.
음, 음,
네. 저한테 일 대일 채팅을 주시면요.
그래갖고 예, 일 대일 채팅 바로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제가 그쪽 주소 받아가지고 전달을 해드릴게요.
네, 밴드 일 대일 채팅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블랙슈트님께서 오랜만에 남겨주셨네요. 안녕하세요. 즐겁게 시청했어요. 좋은 방송 감사합니다. 어, 시월 오일부터 애플 앱스토어 가격이 인상된다고 합니다. 어, 각, 이거는 환율 인상 때문인가요? 가뜩이나 물가가 올라서 힘든데 여러 가지 힘든 시기군요. 버티는 것 외에 방법이 없어서 안타깝네요. 아참, 그리고 요즘 세대는 금모으기 운동 같은 거 안 하고 달러 예금 늘리고 있다고 하네요. 시대가 달라졌다는 느낌이 드네요. 요즘 세대는 욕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각자 도생의 시기에 살고자 하는 일이니까요. 라고 남겨주셨네요.
그렇죠. 사실은, 음.
지금 뭐 이십 대들이 달러 모은다고 해서
음.
음.
그런 손가락질 할 수 있는 때는 아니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어떻게 개인으로 보면 합리적 선택을 하는 거고, 그게 모이면 결국 국가적으로 보면은 손해가 되는 거긴 한데, 지금 우리나라 국가가 하는 꼬라지를 보면 그 이십 대를 욕할 수가 없습니다.
네, 시대가 달라졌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음.
굳이 차라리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가 되는 게 낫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이 지경으로 갈 거면.
그럼 환율 걱정 안 해도 되잖아.
그렇지.
그치.
네.
이제 월급도 달러로 받는 거고.
그리고 그러면 주지사가 윤석열인데 대, 바이든한테 이 새끼 저 새끼 해도 되는 건가? 안 되지 않나 그래도?
야, 바이든한테 이 새끼 저 새끼 안 했어. 국회한테 이 새끼 저 새끼 했지.
의회, 어, 의회한테, 미 의회한테 이 새끼 저 새끼 하고 바이든 이 새끼 쪽팔려서 어떡하나 막 이런 얘기하면,
의회한테. 음. 야, 의회한테 안 했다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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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회라고 안 했어. 국회라고 했으니까.
음.
왜곡 보도하면 안 돼요, 우리가. 어, 본인, 본인 피셜 국회라고.
어, 어.
아마 이게, 윤석열은,
그러니까 얘는 의회와 국회를 모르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어쨌든 국회라고 했다니까. <laughs> 국회. 자, 음, 그렇습니다.
네.
아, 그 다음에 그, 아마 앱스토어, 애플스토어 올라가는 것도 환율 때문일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고, 예.
그렇죠. 음.
음, 네.
환율 때문에 같이 올라가는 거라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원래 애플 쪽에서 이제 제품 가격도 마찬가지고 그런 가격은 자주 바꿀 수 없기 때문에 환율 바뀔 때마다 그때그때
음.
음.
바꿀 수가 없으니까 보통 일 년 정도 단위로 해가지고 한 번씩 바꾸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인상되는 거니까.
이번에 애플 신제품들의 경우 미국에서 가격은 변하지 않았거든요.
음.
다들 반도체 수급이나 물동량 문제 때문에 가격을 올릴 것이다.
음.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얘는 가격은 안 올렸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가격은 환율 때문에, <laughs> 환율 때문에 미친 듯이 올라갔죠.
미친 듯이 올라. 음.
네.
음, 그쵸. 자, 유튜브 댓글 여기까지고요. 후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후원은 없습니다. 저 의자 하나 사고 싶은데 없습니다. 저 의자 하나 사고 싶은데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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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게 이십사 일자로 하나 찍혀 있긴 합니다. 네. 팀 덩치님께서, 네.
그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그 지난주에 거기다가.
이게, 이게, 그,
예, 지난주에 얘기했잖아요.
네.
그날 얘기한 건가요?
네.
네, 그날 얘기했습니다.
네.
술 좀 작작 드세요, 지금. 씨, 혀가 반칙 해가지고, 씨.
아, 네. 아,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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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시월 달력으로 봤네요.
느려졌어, 제 말도.
네, 그렇습니다. 자, 하여튼, 어, 저도 그러면 없습니다.
시월 달, 시월 달력으로 봤네요,
네.
네.
이러고.
자, 저는 팀덩치님께서 지난 구월분 쇼킹패스로 어, 발키리 엘리시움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